이별가 박목월. 뭐라카노 저편 강기슭에서 니 뭐라카노 바람에 불려서 이승 아니면 저승으로 떠나는 뱃머리에서 나의 목소리도 바람에 날려서 뭐라카노 뭐라카노 썩어서 동앞 밧줄은 삭아내리는데 하직을 말자 하직 말자 인연은 갈밭을 건너는 바람. 뭐라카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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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흰 옷자락이만 펄럭거리고 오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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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승 아니면 저승에서라도 이승 아니면 저승에서라도 인연은 갈밭을 건너는 바람. 뭐라카노 저편 강기슭에서 네 음성은 바람에 불려서 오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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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목소리도 바람에 날려서.